아, 근데 뭐 말하려 했는데 뭐 말하려 했지? 햄버거인 줄 알았네 하는데 패드립 하지 마라. 아, 배고파. 일단 여러분들 오늘 삼겹살 먹방 할게요. 여러분들 청도 미나리가 원래 유명하거든. 근데 윗지방 사람들도 미나리 삼겹살 먹는지 모르겠네. 청도 미나리가 유명하다 믿고. 미나리 잘 씻겨야 해. 거머리 있어. 됐다, 술안주로 먹으면 되지. 오늘은 미나리 삼겹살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 가연이 뷰된지 많이 보고 싶어. 엉덩이 트실락하네 하는데 스쿼트 한다 이게. 저마 파이어! 파이어! 왜 안돼? 갈 수 있는데? 됐다. 됐어. 아, 찌개로 못 기다리겠다. 야.
야, 니 또 어떻게 혼자 또 굽고 있나?
아, 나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빨리 그냥 된장찌개는.
지금 다 끓였어.
진짜?
응. 끄고 꺼?
응.
괜찮아졌다.
오! 오! 지기. 미나리.
여러분 김치 좀 보세요. 으아, 기훈 뭐해?
아, 미안해. 오! 아, 많이 끓어. 아, 나 맛있겠대.
시작해요.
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 킹기요.
나 비제킨가요?
오늘 먹방은 여러분들 그 한 일주 전인가 역트형 뭐 아는 사람이 미나리를 보내줬다 해가지고 오늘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미나리 삼겹살 먹방입니다. 올 하나 딱 찍어갖고 살찌는 게 만들어 향긋하게 찌기네.
와, 맛있다. 소나기 소리. 이거를 갖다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도 또 도리도리 싸가지고 푹 찍어가지고 쌈장에.
뭐야 원래 맞아. 이래 너무 맛있다. 밥은 현미밥, 건강을 위해서 헬시. 너무 뜨거운데 가요?
와, 된장찌개는 소고기 된장찌개거든요. 와, 딱 맞네.
언니 야한 용 해주세요.
머리에 파리 들어가면 못 나오겠다.
근데 머리만이 아니고 내한테 빠지면 원래 못 나간다. 무이징이다 아이가.
그러면 김치 살짝 올려도 돼요?
안 돼. 안 더러워져. 마지막이야, 오케이?
응. 역시 삼겹살은 그냥
응? 진리지.
삼겹살은 대체할 수 있는 음식이 없어.
돼지들은 잘해줘야 돼, 알겠어?
응.
버릴 게 없단 말이야.
돼지는 소중해.
맞아.
진짜 소중해.
응. 한 번 더 구울까, 미나리? 일로와, 일로와.
진짜 맛있다.
죽인다.
기훈이 형 삼겹살 3개 동시에 먹어줘.
오케이. 세 개. 하고 미나리. 네.
난 이번엔 좀 다르게 먹어보려고, 기훈.
어떻게?
또 삼겹살엔 또 무생채 또 빠질 수 없거든. 무생채 탁 해가지고.
아, 너 미나리 맛있지? 와. 버섯이 또 먹으면 맛있는 거 알지? 버섯 이렇게 올려가지고 바로 또곤또곤할 때 바로 김치 찍어 먹어야 돼. 쌈장 찍어서 이렇게 함냐 함냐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. 뭔지 알죠, 여러분들? 아, 마지막 한 줄. 아쉽다.
아쉬워?
응.
더 구울까, 그럼?
나 먹자. 왜냐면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. 야채를 많이 먹어야 해.
케이크 잘 먹어.
미나리가 어디에 좋냐 하는데 정력? 난 잘 모르는 솔직히. 그런 거는 그 푸드 박사들한테 물어봐야 되지 않나요?
김치 구워도 돼? 마지막으로.
응.
여기에 참기름을 꼭.
불판에 손 구우면 100개.
아, 불판 성구면요? 내가 줄게, 네가 한번 해볼래? 이렇게 미나리 올리고 삼겹살 위에 그 다음에 김치까지 올려가지고 사마!
삼겹살 다 어디 갔지?
여기 놔뒀어. 이거 먹어. 왜? 아니, 탈까봐 여기 놔둔 거야, 가요. 불 끌게요. 먹방 끝!